네, 우리 함께 보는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러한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매우 심각한 경고를 믿는 백성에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말세를 살고 있어요. 그래서 11절에 보면 이러한 본보기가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서 기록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직결되는, 우리 시대와 직결되는 그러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에 상당히 심각한 말씀이 하나 나오죠. 마태복음 22장 14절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 청함이라는 것은 땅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교회 나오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런 거죠. 청함을 받아요. 그러나 택함을 입는다는 것은 이제 천국에 가서 드러나는 실체입니다. 다 청함을 받았지만 누가 택함을 받았느냐 하는 것이 이제 그 나라에 가서 문을 두들길 때 어떤 주님의 반응을 보게 되느냐에 따라 완전히 갈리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5절을 보면은 그들이 나오죠. 그들. 그들의 다수, 또 그들이 이렇게 나와요. 이 그들이 누굴까요? 이 그들.
우리가 좀 이 말씀을 받는 대상을 자세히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들은 누구냐면 첫 번째로 2절에 보니까 모세에게 속한 자들이었어요. 모세에게 속한 자들. 이 모세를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제 목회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교회에 이제 목회자에게 하나님이 이제 양을 맡깁니다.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돌보라 하고 이제 맡겼기 때문에 이 모세는 하나의 어떤 자기의 출석 교회와도 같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누구냐면 출석 교회가 있는 성도들입니다. 자, 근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아요. 2절에 보면은 세례를 받았다. 또 3, 4절에 보게 되면 신령한 음식과 음료를 마셨다. 이거는 이제 세례받고 성찬하는 세례교인이에요. 그죠? 교회 출석만 한 것이 아니고 이제 세례까지 다 마치고 이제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어요. 성도의 자격을 얻은 거예요. 교회 생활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죠. 근데 거기에만 이제 또 머물지 않고 4절 뒤에 보면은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들을 따르는 예수님이 동행해 주시는 성도예요. 그 반석에서 물을 마셨기 때문에 이제 은혜를 체험한 성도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말씀의 은혜를 맛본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러니까 1단계는 출석교회가 있고 2단계는 이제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정식 성도라는 멤버가 됐고, 그리고 3단계는 은혜를 맛보는 이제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뭐 큐티도 하고 뭐 이런 이제 교회 생활이 일상에서도 이어지는 그러한 단계에 있는 백성들, 그들을 5절에 그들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세상을 벗어난 사람들이죠. 지금 여기 구약에 묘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애굽에서 벗어난 하나님의 백성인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이제 세상을 벗어난 죄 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이들이 어디에 있어요? 광야에 있습니다. 광야라는 것이 뭐 하나님 백성들 중에 아주 소수의 사람, 어려움을 겪는 그런 그 소수의 특별한 사람을 위해 있는 이 장소가 아니에요. 특별한 사람만 걸어가는 장소가 아니라 광야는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인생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것은 이제까지 애굽에서 내 방식으로 살던 삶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분을 의지해야 되는 삶으로 바뀐 거예요. 이 광야는 그리스도인의 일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은 하나님 없이도 다 채워지죠. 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부릅니까?
안 부르죠. 거긴 다 자급자족하면서 열심히 살면 벌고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에요. 하지만 이 하나님 백성이 된다는 것은 광야에 들어가는 거예요. 광야는 다른 사람의 얘기가 아니고 나의 삶 자체라는 거죠. 그런데 그냥 멈춰있는 광야가 아니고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는 여정이에요. 그 소망의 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지 않았으면 약속의 땅까지 걸리는 기간이 얼마만큼이었느냐? 열하루길이라고 합니다. 열하루길. 우리가 그리스도와 정말 즐겁게 믿음 생활을 해나가면요, 어느새 하나님이 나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지난 날을 돌아볼 때 이건 뭐 열흘길밖에 안 돼. 이런 아주 짧게 느껴지는 인생의 여정으로 우리가 이제 살고 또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천국은 이미 우리에게 가까이 왔다고 그랬고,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와 동행하면서 이제 그 나라로 가고 있는데 그게 짧은 기간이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너무 짧아요, 삶이라는 게. 그런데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5절을 다시 보시면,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광야, 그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하는 중에 멸망을 받았다는 거예요. 누가요? 그들이 3단계 하나님 백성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맛본 사람들이. 성경 전체에서 가장 심각한 단어가 뭐냐? 인간에게 그건 멸망입니다. 이 멸망이 그냥 단순히 죽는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거는 천국을 눈앞에 두고 문이 닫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영원한 지옥. 그날에는 세컨 찬스가 없어요. 두 번째 기회가 없는 영원한 죽음을 맞는 것이 멸망입니다. 이 멸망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볼 때 나는 얼마나 여기에서 심각함을 느끼는가. 이게 심각성이 느껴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보통 뭐 세상 사람들은 다 지금 다 뭐 열외로 하고 믿는 사람들 얘기를 하는 거니까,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보면은 나에게는 뭐 멸망은 생각 안 하겠지만 죽음도 안 찾아올 것 같이 살아요. 그건 내 현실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멸망에 대해서 무슨 심각성을 갖겠습니까? 나는 이미 구원받았는데 뭐 멸망을 내가 왜 생각하고 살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멸망이라는 것이 혹은 우리에게 이제 죽음이라는 현실을 한번 생각을 해볼 때 그게 얼마나 우리에게 가까이 있느냐.
저를 포함해서 성도 여러분, 이 땅을 떠나면 끝입니다. 나는 안 떠날 것 같은데 다 떠나요. 이미 떠난 사람들이 있고 우리가 떠납니다. 그런데 떠나기 전이라도 우리에게 죽음과 멸망이라는 것이 얼마나 현실이냐, 실감을 할 수 있는 그 사건을 성경이 우리에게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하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을 한번 찾아가 보세요. 누가복음 21장 25절에서 26절입니다. 이거는 세상 마지막에 대한 것을 쭉 말씀을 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이미 마지막을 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줬어요. 그거는 다시 말하면 멸망이 뭐냐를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21장 25절에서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인자 오시기 전에 일어나는 사건 하나를 잘 기록해주고 있어요. 자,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사람들이 그거를 생각하고 무서워서 기절해버린다. 나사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나사에서 소행성에 대한 발표를 했는데 100년 안에 지구와 충돌할 수 있는 소행성이 23개. 100년이란 시간 밖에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할 수 있는 것이 2000개예요. 그런데 그 23개 중에 2004년에 발견된 소행성이 하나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이제 한번 자료로 나중에 찾아보세요. 아포피스라는 소행성이 있어요. 그 이름이 악의 신입니다. 뱀의 형상을 하고 있는 악의 신, 이집트의 신인데 이집트의 태양신과 맞대결하는 신으로 나오는 게 아페예요. 그 아페를 따라서 아포피스라고 소행성을 이름을 붙였는데 이 소행성이 2029년에 지구하고 충돌한다는 거예요. 나사의 발표에 근접하자면 어느 정도까지 근접하느냐? 정지 궤도에 있는 위성이 36,000km랍니다. 그런데 이 아포피스가 지금 지나갈 수 있는 걸 보게 되면 32,000km래요. 정지 위성 아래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충돌 확률도 나사에서 발표를 하기를 2.7%라고 얘기를 하죠. 정확하게 날짜도 얘기했어요. 2029년 4월 14일 6시 46분이라고. 이게 과학자들이 발표한 거예요. 크기가 얼마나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만한 높이에요. 380m. 이게 히로시마 원폭의 8만 배고 이게 떨어지면은 한 대륙이 날아간답니다.
예언하는 사람들의 그 메시지를 들어보면은 이 아포피스로 인해서 그 대륙이 무너지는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전하고 있어요. 지구의 멸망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겠지만 아무튼 엄청난 타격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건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고 또 예언자들이 예언하고 있고 나사도 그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7년 후에요. 70년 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7년 후입니다. 지금은 근데 아무 느낌이 없죠. 그런 게 날라온다 해도 7년 후? 뭐 그냥 뭐 오랜 세월이 간 후에 오는가 보네. 뭐 이렇게 생각하겠죠. 성경은 소행성이 충돌하고 난 후의 지구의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한번 가보세요. 요한계시록 18장 8절부터 해서 몇 절 읽어볼게요. 요한계시록 18장 8절. 이게 이제 부딪힌 충돌 이후의 현상이에요. 요한계시록 18장 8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이 불이 어디에서 오는 불일까요? 10절을 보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17절 18절입니다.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고 지금 애통하고 있는 거예요. 무역이 다 거기로 몰려들고 있는 그것에 지금 소행성이 떨어져 갖고 불타는 이러한 지옥과 같은 모습으로 변한 거예요. 이제 무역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이. 그러면 그 불이 어디서 온 거냐? 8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계시록 8장으로. 계시록 8장 8절에서 몇 절 읽어볼게요. 계시록 8장 8절에서 읽어보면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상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그리고는 이제 계속해서 소행성과 함께 온 많은 작은 행성들이 있겠죠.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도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그랬어요. 자, 이 시각에 하나님 백성은 어디 있을까요? 지금 사람들은 무서워서 그게 다가오는 걸 보고 기절한다고 그랬거든요. 하나님 백성은 어디 있습니까?
자, 여기 누가복음으로 돌아옵니다. 누가복음에 오면은 사람들 기절할 때 우리한테 뭐라고 지시를 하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21장 27절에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우리로 준비케 하는 거예요. 마지막이 우리에게는 도적같이 찾아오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멸망이 다가오는 것에 대해서 다르게 준비하는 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들은 기절하고 넘어지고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예? 트럼프 대통령이 뭐 우주군을 만든 거. 아, 우주군이라는 게 뭐예요 도대체? 상상도 안 되는 개념도 없는 뭐 우주에 뭐가 어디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항간에는 그 우주군이 하는 일이 이런 소행성 이런 것들을 이제 대비해서 만들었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아무튼 간에 우리에게 멸망이란 현실이 짧게는 7년 남았다는 거예요. 내 인생이 7년 후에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시는 시간이 7년 남았다. 그러면 나는 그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이냐. 그 멸망이 남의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아니, 7년 후에 이제 그게 쑥 다른 데로 날아가 버렸어요. 아, 살았어. 그런 다음에 한 40년 세월을 평안히 살고, 그러면 40년 후에는 계속해서 50년, 60년, 70년, 80년으로 이어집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걷어갈 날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지금은 이러한 멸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내가 그것을 겪어야 될 세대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세월이 또 흐르고 흐르면 결국은 다른 걸 다 놔두고 나는 떠나야 되는 그 세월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다시 돌아와서 보게 되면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중에 올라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느 만큼의 숫자냐? 5절에 보면 그들의 다수다 그랬어요. 그들의 다수다. 아니, 소수도 아니고 다수예요. 교회 생활이 있고 일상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맛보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의 다수가 멸망을 받았다. 이게 엄청난 심각한 얘기 아닙니까? 그들의 다수가 멸망을 받았다. 그리고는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는 것이다. 다수가 멸망받았다는 것을 본보기로 삼아라.
이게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에게 일어날 일에 대한 경고를 해준 건데, 그럼 왜 다수는 멸망을 받았을까요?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12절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선줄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우 나는 구원을 받았어. 내가 무슨 넘어져. 나는 유혹하고는 상관없는 사람이야. 멸망은 나의 일이 아니야. 그건 남의 일이고 세상 일이지. 내게 왜 멸망이 찾아와? 중국에서 홍수가 엄청나게 일어나가지고 사람들 막 떠내려가고 무슨 터널에서는 4,000명이 죽었느니 몇몇 명이 죽었느니 하는데 그런 것들 다 테레비를 봤을 거 아니에요. 그 뉴욕에 있는 사람들 다 테레비를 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뉴욕에 지금 허리케인이 와가지고 거기 다 침수가 돼가서 그 중국하고 똑같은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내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나에게 찾아오는 일이 됐다는 거예요. 이 홍해 기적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우 나는 홍해를 체험했는데 뭐 약속의 땅으로 못 들어갈 일이 있겠어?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렇지만 그 다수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서 멸망을 했다. 그들이 간과한 것이 뭐냐면 광야라는 여정이었어요. 약속의 땅을 간과한 것이 아니라 그 광야라는 여정을 간과했다는 거예요. 택한 백성의 표시는 반드시 그 광야라는 여정에서 나타나는 것이지, 뭐 세례받고 성찬에 참여하고 아우 성도님은 이미 구원이 이미 보장된 사람이요? 어디서 그런 얘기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본보기가 되기 위해서 이러한 그 과거의 사건을 떠올려 주시는데 광야의 과정에서 통과 안 하는 사람은 멸망한다. 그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어떻게 사람이 사람에게 구원을 보장시킵니까? 하나님도 그렇게 오늘 말씀, 그럼 이런 말씀이 없어야죠. 그러면 그 광야의 여정 가운데 멸망받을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표시가 뭐냐? 그 대표적인 것은 6절의 말씀이죠. 악을 즐겨한다는 거예요. 악을. 악을 즐겨하는 것 같이 즐겨하지 않아야 되는데 악을 즐거워하는 것이 그들의 표시예요. 그게 네 가지로 나타납니다. 이 네 가지로 이제 나타난 건 청함으로 끝나버리는 인생이에요. 청함으로 끝나고 문이 닫혀버리는 인생들이다. 네 가지. 7절에는 우상숭배, 8절에는 음행, 9절에는 주를 시험하는 거, 10절에는 원망이에요. 좀 자세하게 보면은 우상숭배라는 게 뭘 무슨 형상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것 같지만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일상이 오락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없어요. 자기가 즐거워하는 것이 우선에 있어요. 그걸 쫓아가는 거예요. 그 주일에 무슨 낚시 약속이 있으면 그거부터 가는 거예요. 거기서 뭐 꽁치 그 뭐예요 찌개 끓여 먹을 그 생각이 더 먼저 떠오르는 거죠. 등산 가서 즐겁게 술 마시면서 사람들하고 트로트 부를 생각이 더 마음속에 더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는 거. 우상이 다른 게 아니라니까요. 그 즐거움이 앞서 있는 것이 우상이죠. 그러니까 오늘이 주일이었어요? 아니, 난 오늘이 토요일인 줄 알았는데, 혹은 월요일인 줄 알았는데 주일이 언제인지도 모르고 살고 있는 이게 우상 숭배예요. 음행이 무엇이냐? 감각으로 사는 거죠. 감각으로. 6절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으로 살다가 지금 얼마나 감각 세상이 됐습니까? 모든 것은 터치로 다 되잖아요. 그 터치감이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음행으로 발전을 한다는 겁니다. 또 주를 시험하다가 뭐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하고 계속해서 의심하는 거예요. 왜 나를 이런 상황에 두셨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나의 아버지 맞아요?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불만이 머리까지 차가지고 사는 거예요. 감사라는 말은 입에서 나오지 않고 그 사람들이 멸망을 했다. 뱀에게. 또 마지막에는 원망하다가 멸망시킨 자에게 멸망했다고 그랬죠. 이거는 아까 주를 시험한 거는 일상이 의심이고요. 이거는 일상이 불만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요즘 교회를 보세요. 얼마나 교회 안에서 분쟁이 있고 싸움이 있습니까? 그 사람들 결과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의하면 다 멸망받아요. 말씀이 그대로 된다니까요. 그런 걸 모르고 어디 가서 법정에서 소송을 하고 이겼다고 거기서 승리하고 뭐 법정에 가서 소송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그러고 그게 기도거리나 됩니까? 다 둘 다 멸망할 일을 벌이고 있는 이런 상황에 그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출하는 것이 멸망받을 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작은 죄가 아니에요. 멸망받을 죄입니다. 사탄의 덫에 걸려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13절에 보면 사람이 감당할 유혹이라고 번역을 해야 돼요. 사람이 감당할 유혹밖에는 너희가 유혹당한 것이 없다. 하나님은 미쁘시다. 너희가 감당치 못할 유혹당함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유혹을 당할 즈음에 또 피할 길을 내어주신다. 그리고 능히 감당하게 해주신다. 그러니 그 유혹에 사로잡힌 거는 자기가 덫을 문 거죠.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주셨는데 스스로가 덫에 걸어 들어간 거예요. 우상으로 말하면 돈을 우선에 두지 말아라 했는데 돈, 돈, 돈 하면서 쫓아갔던 그 삶, 자기 덫에 스스로 발을 들여놓은 거예요. 음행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성을 앞에 두고 또 결혼 밖에 있는 사람을 자기가 뭔가 해보려고 하는 이런 시도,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주를 시험하지 말라고 했는데 맨날 표적이나 구하고, 원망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가는 곳마다 분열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 것이 누구의 잘못이겠습니까? 자기가 피할 길을 택하지 않고 스스로 사탄의 덫을 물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4절에 보게 되면 아까도 읽었지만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세요. 신령한 반석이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도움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라. 주님이 우리에게 내세워 주신 피할 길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는 처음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 말씀으로 이제 오늘 맺으면서 우리가 여기에서 경각심을 갖고 생각해야 될 것은, 아, 하나님 앞에 순전함으로 돌아와야겠구나. 순결함과 정결함으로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 영혼으로 돌아와야겠구나. 남는 건 우리들의 그 순전한 영혼이잖아요. 이 땅에서 뭘 가지고 하나님께 가겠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해온 그 광야의 여정이 우리의 상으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돌아와야 돼요. 종교인으로 조금 남겨놓고 뭐 잘못했다가 아우 나는 요만큼의 종교성은 있는 사람이니까 하고 안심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끝나는 것이고 이미 멸망도 예고돼 있고 7년밖에 안 남은 인생일 수도 있는데 어찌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서 나의 계획을 세우고 나의 감각을 쫓고 나의 즐거움을 가지고 뛰어놀고 그리고는 주를 맨날 시험하고 그리고는 불평이나 하고 살고 세상을 끝내겠는가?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멸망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인자가 다가오고 계십니다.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지혜롭고 성실했던 종아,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는 주의 그 칭찬을 받기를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본보기로 삼아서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우리 신령한 반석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매 순간, 아니 최소한의 7년의 기간이 내게 주어졌다는 이 생각을 하시고 이 기회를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매 순간 성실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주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멸망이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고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멸망받지 않게 하시려고 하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버지여, 좁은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예전에 카타콤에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굴 속에 갇혀 있었던 그리스도인들도 있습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지금 조금 답답하다 해서 이때에 우리의 신앙을 버리고 다른 것을 쫓을 수가 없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생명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것이온데 이 땅의 아버지여, 남은 기간에 우리의 여생을 광야와 같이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신령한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바 그 부정적인 본보기, 그것은 우리들의 삶의 모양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 모든 즐거움과 기쁨과 모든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은 주일입니다. 이 주일을 반드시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또 다른 주일이 찾아올 때까지도 아버지 앞에 온전히 성실하게 살아가고 아버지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고 온전히 주님이 주시는 복으로 채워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